라우스 국화입니다. 밤에 향기가 더 강하답니다. 이 멜론 문젯아십7 아니. 문근. 문송안 โอเคเก็บที <t oms> ่นี่โอเคเต็นที่มาจากจีนอ่ะคิดว่าสี่สิบสิบห้าคนนี่อร่อยอ่ะช่วยช่วยห้อันหนึ่งอันนี้ก็อร่อยแล้วช่วยผมไม่รู้ เอาทรงเอาองแต่ไม่รู้ผมเรืองไม่ได้ก็ไม่รู้อะไรก็รอร่อยเท่าไหร่เท่าไหร่เซาซีย่ภาษาเราเซาีไม่รู้สองมื่นสี่สงมืนสี่สอง<ม>อันอุ้ยนี่มานี่นี่ลงอะ มันจะหนักกว่าหนักกว่าอร่อยบ้างหวานหรอหวานโอเคแล้วก็อะไรใส่บนนี้เห้าเอกกันนี่นี่แตงมูทเาอะไรนี่แตงโม45 45นี่มาจากเราวหรอเมนตัวนี้เราของไทยตัวนั้นเราที่ผมคิดว่าที่ ที่เหลาก็พลไม่มันนิดหน่อยไม่เยอะไทยเล่นก็กัมพูชิก็มีน้ำเยอะกว่าที่นี่ผมคิดว่าที่นี่ก็บูนกันแต่มาที่นี่เซมก็ว่ามันไม่เยอะอะไรนะตามฤดูกาลตามฤดูกาลโอเคเท่าไหร่นี่ s 송 l i Sali, p 이살 a l 살 o Sali, s 살 l i Pasalao, n i a 애플 애플 Apple, Apple, a p p l 장을 보았습니다. 이게 두 가지가 다 라오스 김치인데, 요거는 라오스 말로 송까티앙 요거는 송파칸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좀 뭐라 그러나 파김치 느낌이고, 요거는 살짝 열무김치 느낌인데. 오늘 아침 호텔 조식은 볶음밥을 시켰으니까 볶음밥에 아보카도를 섞어서 먹을 것이고 비벼서 그리고 볶음밥이니까 김치 라오스 김치 두 가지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조식에 포함된 과일부터 먹어야 되겠네요. 호텔 볶음밥입니다. 여기에 아보카도를 비비고 볶음밥이니까 라우스 김치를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개인적으로 준비한 마늘하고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쪽파라고 해야 되나? 마늘쫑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파의 한 종류 같은 뜨거운 밥에 버터 넣으면 이 자연적으로 그냥 녹아들듯이 잘익은 아보카도는 그렇게 그냥 뜨거운 볶음밥에 스며들더라고요. 맛있어요. 뭐 개인적으로 이제 마늘, 고추, 뭐 이런 파, 양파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음뭐 마늘이나 쪽파나 그런 것들을 시장에서 사다가 놓고 이제 식당에 갈 때도 조금씩 들고 가서 먹고 그렇게 합니다. 이것도 하여튼 익은 김치 맛인데 하여튼 뭐 굳이 따지자면 파김치 쪽의 맛이 나요. 아주 네. 맛있어요. 이것도 또 특히 이제 이렇게 볶음밥하고는 아, 볶음밥에 이제 기름기가 있어서그런지 이렇게 좀 발효된 김치 맛하고는 아주 잘 맞더라고요. 특히 이저이 이 김치는 이 라오스 김치는 완전히 열무 김치 맛이 거의 한90% 난다고 <laughs> 보면 될 겁니다. 아니 소박한 이요 진짜. 어, 네. มันยังม <function als. S 1> ันยที่อะไรนะมุ่กันที่กินจีเราุูนี่กิมจิอ่ะนี่กกันนะนี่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มันมันมันกิมจิเลยโอ้ยตกใจหมดเลยััน อันแนจซอันนี้พักอะไรนะนี่ส้มกะเตียมนี่ก็กินได้แต่นี่มันกึ่งอ่ะกึ่งกึ่งอ่ะก็จะบบกึ่งอะกินครับเิ็น่ข้าวเหนียวปลาอิบปลใช่แซบแซบ 알로 세테번. 저기요. 아, 카운테오 뒤과. 음. 띠마스 폰 먀오. 먀오 니마 유어 레오 팅 유어 레. 아 침다이 마이 니 너이 다이 마야. 다음 니 너이 겁자이 <laughs> 개인마다 식사 성향이 다르겠, 다르겠지요? 다르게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정해진 시간에 꼭끼니를떼우려고 하진 않고요 그냥 아무 때고, 배고플 때 조금씩 자주 명, 먹는 편입니다. 여기는 뭐, 네. 호텔에서 제공하는 거라 어, 정해진 시간에서 먹긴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그때 그때 허기가 졌을 때 조금씩 소량씩 자주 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음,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보려고 하고 또 나름 영양소도 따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나름 골고루 섭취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번에 나눠서 소식을 하면서 그때그때 그때 이제 밸런스를 좀 맞추려고 하죠 나름 영양소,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 밸런스라고 해요 그런 걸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이게좀 이렇게 정해져서 앉아서 좀 식사를 식당에 가서 한다거나 하면 가능한 한 20분 이상은, 음, 음, 시간을 소요하려고 합니다. 빨리 먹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습관이 돼서 몸에 배니까 좋더라고요. 또 여기 환경 자체가 나가면 뭐 이렇게 조금씩 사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음식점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저한테는 아주 편합니다. 먹고 살기에는 이라오스국합니다. 예,